자, 오늘도 평화로운 선박입니다. 오늘은 인생에서 이런 일들이 많을 거예요. 선택지가 정확하게 없는 것들. 특히 예를 들면 이런 오버홀들. 자, 만약에 선박에서 오버홀을 해야 돼. 저도 이거 오버홀 처음 해봐가지고 지금 안 하고 컴플리트도 받을라 했어요. 컴플리트 받아서 순환수리 할라 했는데 납기가 너무 기네. 그래가지고 이제 감독이랑 협의해서 아, 그러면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뜯었어요. 자, 이때 이제 도면에는 어떻게 어떻게 뜯으세요 그런 건 없어요. 그냥 도면 보고 아, 이 정도 구조로 돼 있고 이렇게 뜯으면 되겠구나. 그러면 처음부터 난간에 봉착할 거예요. 아, 이거 진짜 이 볼트를 풀면 되나, 저 볼트를 풀면 되나, 막 그런 식으로 난간에 봉착하는데 옆에 있는 부원들이랑 이제 이야기 해보면서 저는 계속 푸는 거 보면서 이제 이거를 뺄지 저거를 뺄지 이제 결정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우여곡절 끝에 이런 식으로 계속 빼고 있어요. 자, 인생에서도 그런 것 같아요. 아, 만약에 뭐가 문제가 있어. 자, 뭐가 문제가 있는데 정확한 계획, 정확한 실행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진짜 차선책을 써야 돼요. 무조건. 이게 차선책이 진짜 뭐 마음에 안 들더라도 어차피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뭐 차선책을 쓰든 플랜 C를 쓰든 쓰면서 계속 이제 나아가야 됩니다. 오늘 약간 뭐 뻘소리 같기도 한데 이 오버홀 할 때도 똑같아요. 오버홀 할 때도 내 마음대로 오버홀이 안 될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만약을 대비해서 이제 시간을 조금 더 확보를 한다든지 하여튼 그런 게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아니면 자재가 만약에 없다. 그럼 자재가 없으면 오버를 안 할 거가. 자재가 없으면 어떻게 할 건데? 저희는 지금 오링 키트를 써서 이제 작업을 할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내가 이게 100% 오버할 때도 아, 오버할 때 정품 쓰면 좋죠. 정품 쓰면 좋은데 정품이 안 오네. 자, OEM 제품, 이제 짝퉁 제품이 또 안 오네. 그럼 짝퉁 제품보다 안 좋은, 아, 그냥 저기 배에 있는 오링을 써야 되겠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판단도 하고 결정도 하고 해야지 이제 인생 살아가는데, 만약에 무슨 난관이 왔다 그러면 겁먹지 않고 그거를 뚫어 가려는 힘이 생깁니다. 처음부터 아, 내가 힘들어 그러면 그거를 뚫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 난도가 낮은 것부터 뚫기 시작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